헬라어를 구사할 줄 알았던 일 세기 유대인들이요, 마가복음을 읽다가 듣다가 느꼈을 전율이 무엇인지 조금 감이 오십니까? 보세요. 하나님은 이미 요단강 세례 때부터 이 순간을 예정해 두신 겁니다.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, 이 사람들한테는. 아마 두 번째 듣거나 읽을 때는 하늘이 찢어지고 이 대목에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연상돼서 눈물을 펑펑 흘렸을 겁니다. 여하튼 마가는요, 이 백부장의 고백을 통해서 예수께서 구원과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이 백부장도 구원하실 수 있다면 나머지 그 사이 어딘가에 있는 모든 이들, 자신을 믿는 모든 이를 충분히 구원하실 수 있다. 할렐루야. 이걸 지금 말하고 계시는 거예요. 한편 이 지점을 묵상하다가 백부장은요, 그저 느낀 것을 고백한 것뿐입니다. 아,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. 그런데 그 고백을 성령께서 사용하셔서 마가를 통해서 이 십자가 사건하고 절묘하게 배치시킨 거예요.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늘 하루를 견디며 내뱉는 믿음의 고백 그 한마디, 하나님의 위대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 나는 몰라요. 이게 위대한 어떤 하나님의 도구가 될지 모릅니다. 복음의 도구가 될지 나는 몰라요. 근데 하나님은 아십니다. 내 뒤를 따라오는 이들에게 신앙의 이정표가 될 수도 있고요, 그가 다시 일어설 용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.